안녕하세요. 쭈양의 머니다이어리의 쭈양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어, 저 지금 굉장히 마음이 급한데 둘째가 일어날까봐 얼른 얼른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의, 오늘 저의 영상은 여섯 번째 영상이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 주 월요일에 원래 영상을 올렸어야 됐는데 올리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번 주 예산을 고작 일만 원을 잡아놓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어, 이번 주가 삼 일만 지나면, 어, 오늘로써 이렇게 딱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삼십일 일까지 지출 계획을 어느 정도 다 하고 나서 네, 정산하는 시월 전체를 정산하는 영상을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제가 아직 커뮤니티나 이런 게 돼 있지 않다 보니까 글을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어, 그냥 영상을 뭐 언제 올린다 이런 걸 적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다려주신 분들이 계셨다면 네, 영상이 좀 늦어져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선 제가 지난주와 이번 주의 지출을 시월 지출 달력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십이만 사천 원 예산을 잡았었어요. 식비 사만 사천 원에 아이 필요한 물품 산다고 사만 원 잡았고, 그리고 제 개인 용돈 사만 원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식비에 월요일날 삼만 팔천 원을 썼었고요. 그리고 개인 비용 만 오천 원 사용했고, 그리고 나머지 수요일, 목요일은 무지출했었고요. 그리고 토요일이 아니라 금요일에 식비 삼만 천 원 지출하고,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무지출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이렇게 해서 십이만 사천 원에서 제가 그때 금액을 제가 아이 비용 사만 원을 안전가드 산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걸 아직도 제가 정신이 없어서 구매를 하질 못했어요. 그래서 이 금액이 남아서 원래는 이번 주에 아 이걸 꼭 사야지 했는데 생각해보니 이번 주에 제가 월, 화, 수, 목까지 예산이 없는 거예요. 제가 사만, 그래서 예산을 지난주에 남은 아이 비용 사만 원에서 더하기 이번 주 예산으로 고작 만 원 잡아놨던 거 해서 총 오만 원으로 이번 주를 살았거든요. 그래서 총 오만 원에서 마이너스 식비, 그리고, 어, 화요일날 문, 문화센터 둘째 데리고 갔을 때 이제 점심시간이 애매해서 늦은 점심을 제가 사 먹었거든요. 그래서 만 오천 원 해서 남은 금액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금액에 대해서 총 가계부 정산을 보여드릴게요. 좀 마음이 급해서 되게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 시월 달에 쓴 금액에 대해서 총 오늘 가계부를 제가 어느 정도 정리를 해왔는데, 제가 지출 예산은 칠십만 원으로 잡았었고요. 거기에, 어, 저수지 바인더에 이십오만 원 선저축 해줬었고, 그리고 시월 오 주차 해서 총 오만 원 저축 잡았고요. 그래서 제 시월 가계부 예산, 가계 예산은 백만 원이었었는데 여기에 제가 당근 부수입이 좀 있어가지고 팔만 육천 원. 그래서 총 백팔만 육천 원으로, 어, 한 달을, 시월 한 달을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항목별로 이제 지출을 얼마 했나 보자면, 제가 식비에 삼십일만 오천 원을 사용했고요. 생필품에는 오만 원, 그리고 아이 비용에 사만 원, 병원 비용에 이만 이천 원, 그리고 제 뷰티 비용에 오만 오천 원, 그리고 개인 용돈으로 지출한 게 구만 천 원 해가지고 이 금액을 다 합산해보니 오십칠만 삼천 원을 제가 이번 달에 총 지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저축이 아닌 일반 저축, 이 항목별 지출하고 남은 금액을 여러분들과 함께 정산하면서 저축했던 일반 저축은 십이만 칠천 원을 제가 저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달은 총 백팔만 육천 원에서 지출이 오십칠만 삼천 원이었고요. 남은 오십일만 삼천 원은 모두 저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월은 총 오십일만 삼천 원을 저축하였습니다. 아낀다고 굉장히 허리, 허리띠 졸라 맸더니 그래도 꽤 오십만 원 정도는 저축을 할 수 있었네요. 네, 그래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제가 이번, 이번 달 진짜, 어, 너무 오버해서 저축을 했나 싶을 정도로 돈이 되게 순간순간 필요한 순간들이 많았었는데 그거, 그 욕구를 잠재우느라 되게 인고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십일월부터는 조금 선저축을 좀 줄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랑 영상을 찍으면서 저축을 하는 그런 재미도 있어야 되는데 너무 선저축에 한 번에 몰빵을 해, 하다 보니까 제가 예산을 거의 쓰기만 하고 정산할 때 저축을 할 수 있는 돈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선저축도 좀 비율을 줄이고 오히려 정산할 때 여러분들과 함께 돈을 남겨서 저축하는 거를 하도록 해보려고 해요. 그 제가 시-, 이제 십일월 달에 또 백만 원 가지고 살 거거든요. 그래서 십일월 예산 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어, 이번 주는 딱 삼 일 남았네요. 제가, 제가 선저축을 이번 달에는 십사만 원만 먼저 해줄 거예요. 백만 원에서. 일단 그럼 제가 저축하는 거 먼저 하, 하고 네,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도 예산 지갑 가지고 왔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이번 주는 예산을 조금 다르게 짤 거예요. 이번 주에는 현금으로 예산을 짜지 않을 거고요. 올 카드 사용을 할 거예요. 왜냐면, 어, 남편이 요새 자기 카드 실적 금액 때문에 일부 한 백만 원 정도는 사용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요새 돈 쓸 일이 없어서 회사에서도 그렇고 전혀 개인적인 비용을 안 쓰다 보니까 음, 자기 카드를 좀 쓰고 현금을 본인한테 줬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번 달엔 남편의 그런 요청으로 인해서 남편 카드를 사용하기로 했거든요. 백만 원을. 물론 백만 원 다 사용하지 않겠지만 네, 그래도 한 오십만 원 이상은 사용을 해야 저희가 이제 뭐 개인적으로 주유비라던가 여러 가지 남편이 이제 혜택받고 있는 할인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달은 제가 카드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저축하는 금액 십사만 원 빼고는 다 페이크 머니로 가지고 왔어요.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만 원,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사만 원은 선저축할 금액이라 총 백만 원 가지고 왔고요. 선저축 먼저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살짝 치워주고 늘 그렇듯 저희는 저수지 바인더 먼저 해야겠죠?
음, 제가 저수지 바인더에 십만 원을 넣어줄 건데요. 음, 아들이 지금 좀 어려가지고 제가 십만 원을 잡아놓긴 했는데 이 금액에 대해서 지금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를 딱 채워주고 끝내도 괜찮긴 하지만 일단 아들 비용은 조금 후순위로 하고, 음, 사월 달에 있는 제 친한 친구 생일에 먼저 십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만 원 맞죠? 이렇게 넣으면 제 친구 생일까지 사월까지 이제 완료했고요. 이제 일월달 그리고 오월달 생일까지, 오월달 이벤트 금액을 좀 부지런히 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백만 원에서 십만 원 먼저 선저축하고 이제 구십만 원으로 예산 짜겠습니다. 네, 예산 바인더 왔습니다. 음, 아, 제가 지난주, 이번 주에 이제 예산 꺼내 쓰면서 이제 선저축 금액을 이번 주 월요일 선저축 금액 이십팔 일자를 여러분들이랑 영상 찍을 때 같이 저축하려고 남겨놨었어요. 보드판 색칠은 미리 해왔고요. 그래서 시월 이십팔 일자 돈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네, 이제 저축은 제가 십일월 사일부터 사일부터 이제 매주 오만 원씩 하는, 만 원씩 하는 거 일, 이, 삼, 사, 사 주치 해서 총 사만 원을 선저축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저축금만큼은 그래도 현금으로 꼭 하는 편이라서 음, 선저축 세이빙 속지에다가 사만 원 넣어주고 십일월이 되었으니 십일월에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어, 이벤트도 십일월 체크는 해주는데 이번 달 이벤트가 이제 딸내미 생일, 생일이 있는데 이 금액은 예산을 쓰고 정산을 할 때 돈을 좀 많이 남겨오도록 할게요. 이제 총 이, 이번 달에는 따로 항목별로 예산을 잡아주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요일별로 예산을 짜주지도 않, 않고 저는 통으로 이제 그냥 현금을 들고 다닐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 카드를 들고 다닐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일 주차부터 오 주차까지 그냥 쭉 계산을 해줄게요. 그럼 제가 지금 남은 금액이 구십만 원에서 사만 원 선저축 금액 빼주고 지금 팔십육만 원 남았거든요. 이거를, 어, 오 주차로, 오 주차로 나누는 것보다는 나누기 일단 사를 하면 총 이십일만 오천 원씩인데 사 주차를 이십만 원씩 우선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 주, 이번 주는 이제 삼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어, 이건 잠시 보류하고요. 이 주차부터 오 주차까지 이십만 원씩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십만 원, 그리고 삼 주차도 이십만 원, 사 주차도 이십만 원, 그리고 오 주차도 이십만 원. 십일월, 이번 달 십일월이 제일 살기 힘든 날인 것 같아요. 꽉 채운 오십오 주차잖아요. 그래서 이번 달도 이십오만 원 선저축을 하려다가, 어, 너무, 너무 저한테 이제 무리가 갈 것 같아서 십사만 원만 제가 선저축을 해주었고요. 총, 어, 이 주차부터 오 주차까지는 이십만 원씩 살아주고 나머지 남은 육만 원으로 이제 일 주차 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금액은 어차피 페이크 머니라서 제가 따로 금액을 빼줄 필요는 없으니 그냥 예산 정산할 때 여러분들과 음, 하도록 하고 이거는 그냥 그대로 넣어두도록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번 주 정산하고 어, 이제 십일월 예산 짜는 것까지 했고요. 제가 예산은 항목별로나 요일별로 원래 짜주는데 이, 이번 달에는 그렇게 짜지 않을, 않고 그냥 현금을 어, 통째로 이제 카드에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이십만 원씩만 쓰고 이번 주는 육만 원만 쓰, 쓰는 거를 목표로 이제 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혹시 돈을 쓰거나 뭐 그런 금액들은 잔액을 여기 이런 쿠폰에다가 제가 적어서 표기를 해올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랑 정산을 할 때, 네, 제가 잔액이 얼마를 썼고 얼마를 가져왔는지, 그리고 저축 금액은 어쨌든 제가 현금으로 꼭 가지고 올 거니까 내 남편에게 달라고 하든 아니면 쓴 금액만큼만 남편한테 줄 거라서 어쨌든 제 통장에 있는 현금을 뽑아서 저축 금액은 가지고 올 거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들과 이제 정산할 때 조금 더 많이 남겨서 저축을 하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예산 정산, 시월달 총 가계부 정산하고 그리고 십일월 예산 짜는 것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고요. 네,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예산 정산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